안녕하세요, 쓰이유네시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제 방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clears throat> 집이 별로 바뀐 게 없죠? 제가 입대하기 전에 한번 찍었었는데, 자, 제가 제 방을 좀 바꿔서, 자, 이쪽에 컴퓨터, 전에 쓰던 컴퓨터입니다. 주로 여기서 공부를 할 때 사용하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제 게이밍 공간이 있습니다. 주로 방송을 주로 하고 있고, 제가 방송 세팅을 하면서 이 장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우선 컴퓨터입니다. 자, 컴퓨터를 먼저 켜볼게요. 자, 컴퓨터를 켜보면, 자, 사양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높지 않습니다. 제가 자금 문제도 있었고 해서 적당한 사양으로 맞췄어요. 잘 보시면, 예, 메인보드랑 그래픽카드랑 딱 화이트로 맞췄고, 이제 CPU 쿨러까지 화이트로 맞췄습니다. 앞에 쌍 봐도 화이트죠. 천장에 있는 걸로 화이트 맞췄는데, 저는 이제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냈는데, 아쉬운 건 그래픽카드에 LED가 안 달렸다는 거예요. 좀 아쉽지만 사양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픽카드는 1060에 6기가짜리 아수스 제품이고요. 메인보드도 아수스 제품의 Z370인가? 네, 그럴 겁니다. 그리고 CPU도 마찬가지로 CPU도 i5 8400, 그렇게 비싼 제품은 아니죠. 그리고 램 2개가 껴져 있습니다. 16기가. 이 정도 사양으로, 자, 우선 세팅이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모니터로 돌아가면, 자, 전방에 보이는 이 모니터는 바로 벤큐 제품, 벤큐사의 이제 아이케어 제품인데, 자, 이 제품의 특징은 이제 HDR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자, HDR 끈 거랑 킨 거랑은 지금은 별 차이가 없는데, 나중에 이제 HDR이 되는 게임을 돌리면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근데 평소에는 그냥 쓰고 있는데, 근데 제가 이 벤큐 모니터에서 아이케어 제품을 정말 추천하는 이유는, 우선은 이게 아이케어다 보니까 시력 보호가 돼요. 원래는 한 두세 시간만 해도 눈이 피곤했는데, 이 모니터 바꾸고 나서부터는 한 5시간, 6시간 플레이도 이렇게 피곤하다는 느낌이 안 들었어. 네, 아예 다른 면에서 좀 피곤했죠. 카이 디지털사의 이제 키보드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제품 이름은 여기 써있네요. 제가 자막으로 띄울게요. 우선 제가 이 키보드는 그냥 그저 그래요. 적축 키보드라서 구입을 했습니다. 적축 키보드라서 게임을 할 때 청축 키보드 같은 경우는 소리가 좀 많이 커요. 비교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청축 키보드입니다. 네, 한번 볼게요. 소리 비교해 볼게요. 네, 소리가 매우 크죠? 그에 비하면, 네, 적축 키보드는 되게 키감도 있고 조용하기 때문에 이 맛에 적축 키보드 쓰는 것 같아요. 네, 이것 때문에 해서 야간에도 게임할 때도 이제 용이해가지고, 네, 구입하게 됐습니다. 네, 마우스인데 제가 이 마우스는 좀 비싸게 줬습니다. 마우스는 503인가 이게?
502네요. 네, 502. 보면 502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마우스의 정말 장점이라고 하면 버튼이 우선 많아요. 버튼이 되게 많고 감성적인 면에서도 되게 뛰어납니다. 예를 들면 여기 휠 같은 경우 있잖아요. 휠. 이걸 누르잖아요. 누르면 휠 돌아갑니다. 이렇게. 사실 이게 좀 간지나는데 사실은 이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고정되고요. 그리고 버튼이 여러 가지 많은데 이 가운데 이 버튼은 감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 단계 단계로 따로 이제 여기에 보면 인터페이스가 있어요. 자, 이걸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마우스에 있는 세팅할 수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 정도 세팅을 할 정도의 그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적당하게 해놔요. 예, 주로 레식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레인보우 식스에 맞게 제가 맞춰놨어요. 점을 한 개 더 설명해 드리자면 무게감입니다. 무게감. 원래 마우스는 전 지금까지 되게 가벼운 마우스를 사용했는데, 솔직히 이 마우스도 좀 무게가 좀 있는데 가볍게 쓰고 싶으면 쓸 수 있습니다. 보면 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한 손으로 하니까 힘드네. 자, 열면 여기 보면 무게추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무게추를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무게추를 껴서 내가 맞는 딱 그 무게감을 만든 다음에 덮어 쓰는 겁니다. 헤드폰은 커세어 제품의 보이드 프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따로 단독으로 리뷰를 할 제품인데 되게 좋아요. 제품은 좋은데 단점은 난 잘 모르겠네요. 저는 우선 헤드셋은 편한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서 저는 가장 큰 보이드 프로를 구입했어요. 저는 헤드폰을 그래서 검색해 봤는데 다 작더라고요, 크기가. 다 한국인 기준이다 보니까. 그래서 약간 외국인 기준으로 맞춘 헤드폰이 하나 있길래 구입을 했어요. 제가 보통 사람들보다 머리가 좀 큰 편이라 이 정도 헤드셋 써야 되게 편해요. 자, 이 마이크는 그다지 비싼 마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별로 추천은 드리기 쉽지 않은데, 자막에다가 이 제품 기종에 대해서 띄워놓을게요. 뭐 그다지 비싼 제품은 아니에요. 네, 비싼 제품은 아니고, 근데 이게 생각보다 오래 가더라고. 한 35,000원인가? 그 정도 샀는데 되게 오래가는 콘덴서 마이크예요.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네, 콘덴서 마이크고, 이거는 한 15,000원 정도 했던 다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있었어. 이 바로 이 테이블. 네, 이 책상이 뭐냐? 데스커 제품의, 제품명 맞나? 네, 데스커라는 회사의 그 게이밍은 아니지. 그냥 컴퓨터용 책상입니다. 크기는 되게 크죠? 길이가 제가 알기로는 180cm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laughs> 이 제품은 사운드 카드입니다. 네.
사운드 블래스터라고 불리우죠. 사운드 블래스터인데 이거의 역할이 무엇이냐? 우선은 음질 같은 것도 이제 확실히 컴퓨터에 있는 음질을 여기서 한번 거쳐서 저희가 듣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음질이 깔끔하게 들리고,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이유는 방송할 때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제가 주로 이제 마이크로 방송을 하는데, 자, 마이크로 방송하는데 여기다 잡음 있잖아요. 잡음을 얘가 다 죽여줘요. 얘가 다 죽여줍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방송했을 때는 마야라는 제품을 사용했었는데, 마야가 확실히 좀 치시거리는 되게 노이즈가 되게 커요. 근데 이 제품 사용한 이후로는 노이즈가 거의 없었어요. 확실히 OBS 방송을 이용하면 뭐 잡음을 안 들을 수도 있지만, 근데 원활하고 제가 제 목소리를 또 듣는 식으로 저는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제품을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있던 게 밑으로 추방당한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4입니다. 프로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프로인데 제가 플스를 왜 밑에 뒀냐면 이렇게 위에 보면 정신 없습니다. <laughs> 네, 위에 정신 없기 때문에 제가 플레이스테이션을 밑에 뒀어요. 어제 플레이스테이션이 발열이 심하지도 않더라고. 그래가지고 플레이스테이션은 밑에. 자, 마지막으로 소개할 상품은 바로 캡처보드입니다. 자, 이 캡처보드의 원리는 아시다시피, 자, 플레이스테이션에 있는 영상들을 캡처보드가 받아들여서 컴퓨터에 송출시켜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컴퓨터를 통해서 플레이스테이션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방송을 하는 거죠. 그래서 OBS를 통해서 방송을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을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이유가, 제품 이름은 밑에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이 제품은 우선 20만원이라는 고가의 제품이고요. 그리고 외장형이기 때문에 설치는 USB만 설치하면 돼요. USB 3.0 포트에다가 꽂기만 하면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하지만 세팅은 똑같아요. 세팅법이 좀 되게 이게 까다롭기도 하고, 뭐 윈도우 업데이트 할 때마다 이제 다시 제 드라이버 새 설치도 해야 되고 되게 귀찮은 제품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파워가 USB 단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다른 USB 포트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제가 한번 강제로 뽑았다가 USB 3.0 포트 하나가 맛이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럴 바에 그냥 차라리 내장형을 사서 좀 안정적으로 쓰는 게 어떻나 싶어요. 이게 확실히 USB식이다 보니까 안정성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외장형보다 내장형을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마지막 캡처보드 상품을 소개하고, 자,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인 미디어 방송을 꿈꾸는 분들에게 자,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상이었습니다.